바니실이 이제 출근을 했는데 자빠져 자고 있나갖고 이놈이 여기 보시면은 말 길들이기가 있잖아요. 어, 설탕이 큰 유혹이라고 하면서 충분한 로프, 로프를 구입하래요. 어, 흑설탕 덩어리 챙겼죠? 음, 여자, 다, 여자 다루듯이 섬세하게. 여기 상점, 상점에 로프가 있어요. 이미 하나를 보너스로 줬는데 저 한 세, 두, 두 개? 두 개만 더 사죠. 두 개. 오케이. 자, 이제 말을, 말이 있는 곳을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. 제가 아는 지인이, 어, 아, 지인이 아니죠. 그냥 길바닥에서 만난 사람이 알려주는데 하이델 마을 옆 왕의 언덕이라는 곳에 있다고 하는데, 어, 그곳이 어디야? 일단 언덕이, 언덕이면 높아야 되겠죠? 뭐지? 잠깐만. 뭐 일단 좀 높은 곳에 있나봐요. 산 꼭대기 이런, 이런 곳. 그냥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? 이런데? 산맥 같은데. 도전. 일단 도착을 하겠습니다.